<laughs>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삼색도에서 <laughs> 안녕하세요. 삼색도에서 향과 내은이 역을 맡은 허윤혜라고 합니다. 네, 제가 엠씨를 맡았어요. <laughs> 네, 소쌍역의 전혜주 배우가 오늘 밤 공연으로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어 이 자리를 빌어 항상 객석을 채워주셨던 관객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주 배우님, <laughs> 막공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명 엠씨세요. <laughs> 아, 네, 막공이 끝났네요.
<laughs>
어, 뭔가 사실 공연 전까지는 막공 느낌이 정말 안 나가지고 함께 계속 하다 보니까 익숙해서 몰랐는데 정말 한순간 한순간이 정말 소중한 공연이었고 이렇게 항상 제가 항상 어디선가 말했는데 사랑을 되게 많이 받고 제가 사랑도 많이 주고 사랑에 대해 <laughs> 제가 휴지를 준비해왔어요. 사랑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되고 그리고 창작진? 어, 하지 마. 창작진 분들과 이렇게 스태프분들과 다 같이 연습부터 공연까지 항상 뭔가 사랑이 충만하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지금까지 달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렇게 항상 시간을 내주셔서 저희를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 때문에 정말 사랑의 끝이 끝까지 채워진 것 같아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이제 남은 공연이 한 주가 더 있는데 먼저 가서 정말 아쉽지만 정말 우리 배우 어, 예, 몰라 해요. <laughs> 우리 다 같이 좋게 행복하게 사랑으로 충만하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저도 기도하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아, 어. <laughs> 여기요, 휴지 제가 챙겨왔어요.
개막공도 아닌데. 네. 아, 그냥 끝내기 너무 아쉬우니까 추첨을 통해서 소소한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 추첨통 전달이라고 지금 여기 써있어요. 자, 추첨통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어, 네, 맞습니다. 네, 선물은 저희 사인이 들어간 원작 소설. 와.
어.
사랑해요. 네, 그리고 막공 폐업 폴라로이드.
루!
그리고 엠디 세트, 이거는요, 배지 이 종이랑 손수건입니다.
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세 가지 선물을 세 명씩 뽑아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laughs> 막공을 한 혜주 배우님 추천 부탁드릴게요. 전혜주 배우님 전해주세요. <laughs> 네.
자, 전 뭘 뽑는 건가요, 지금은?
어, 지금 네, 먼저 원작 소설 가져가실 분을 뽑습니다.
원작 소설. 따라란. 어, 이거 성함까지 말씀은 안 드려도 되는 거죠?
네.
네. B구역 일 열에 삼 번이요.
우와!
자, 네.
네, 세 분이에요, 세 분. 네.
당첨되셨고요. 자, B구역 오 열에 십일 번 계신다.
계신가요?
계신가요?
계셔요?
아, 계십니다.
우와! 네. 네, 마지막.
축하드립니다. 사 열에 B구역 사 열에 구 번입니다.
오!
우와!
우와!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자,
자, 다음은 어, 페어 폴라로이드 가져가실 분이래요.
야, 우와, 저희 예쁘게 찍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 B구역 이 열에 십일 번입니다.
어딨어요?
네!
우와! 네.
이건 제가 갖고 있을까요?
아, 네, 그럼, 네네네.
헷갈리니까. 자, B구역 오 열에 십칠 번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와!
자, B구역 사 열에 팔 번.
우와!
자, 세 개 뽑았습니다.
네, 뽑았고요. 다음에는 엠디 세트 수령자입니다.
네. 아, 엠디 세트.
네, 배지 두 개요.
자, 하나요.
이에요. 네.
B구역 오 열에 사 번. 오 열에 사 번.
축하드립니다.
네?
와.
에? 이, 계신 거죠?
계셔, 계셨어요.
계셨어요.
우와.
B구역 이 열에 삼 번 계신다. 축하드립니다. 자, 마지막.
또 마지막.
마지막. B구역 일 열에 칠 번.
칠 번.
오!
우와!
여기요.
네.
제가 이렇게 갖고 있을게요.
네네, 축하드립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공연 종료 후 엠디 부스에서 수령 부탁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laughs> 네. 네, 이제 엔딩 멘트인데요.
네.
혜주 배우님은 오늘 공연으로 인사를 드리지만 저희는 유월 일일까지 계속해서 <laughs> 창덕궁 후원으로 떠나는
창덕궁 후원으로 여정을 계속할 예정이오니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정말로 다 같이 감사합니다 외쳐볼까요? 정말로 정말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